무슨 일이 있었는지.
죽은 이 죽은 이후의 세상. 멸망 이후의 세계.
죽었습니다, 여러분! 녹화 켰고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멸 멸망 이후의 세계.
기다려봐. Game mode, creative.
살아생전 고인의 개쩌는 집.
아 기억난다 우리 고향.
불쌍해.
잘 살았네요.
와, 집 좋네.
팔십. 있다.
뭐야 왜 왜 왜 다 갔는데.
됐다. 이형 나한테 텔포타.
이래서 하드코어에는 정을 주면 안 된다니까?
일단 현수가 지은 집.
이형 나한테 텔포타. 어.
그리고 제가 개척한 광산.
와, 눈물 나겠는데,
와우.
야, 한번 보자.
영훈? 눈물 안 흘리냐?
그리고 이게 아주 이게 아주 좋은 광산인 게 여기 넘으면 엄청 넓은 그게 이 공간이 있어 공간이 있어. 어딨지?
우왕, 개쩐다.
야, 횃불 어디까지 막혀있는지 보자.
여기, 여기, 저기, 저기.
<laughs>
와, 크네.
오.
여기가 들어와 보면 어 여기 아닌데? 여기 맞나? 여기가 엄청 깊단 말이야. 그래서
형, 그래도 엔더 드래곤 잡았으니 됐어. <laughs>
근데 엔더드래곤 잡고 죽은 게 어디냐, 그래도.
아 근데 우리 그 한 거에 비해 엔더 드래곤은 쪼끔 이제 격이 떨어지는 게 아닌가.
어, 맞긴 해.
밭도 있잖아, 밭도. 밭도 보여줘, 밭.
우리 이제 밭 밭은 근데 별거 없는데 우리 항아리도 있어.
밭? 아, 맞아.
우리 열심히 도굴해 가지고
항아리?
<laughs> 열심히 도구는 말이 좀 이상한데.
항아리. 그리고 내 고양이. 어? 여기, 여기.
주인 따라 자살했네.
어?
잇따라 뛰어내렸는데?
주인, 주인, 주인 따라 자살했잖아, 이거.
우리 사라져가지고 그 맵이 다 사라진 거야. 이름표 한번 해도.
와, 존나 슬프다.
근데 네 고양이는 있어야 되는데 그럼? 길들여서.
예 우리 다이아가 진짜 레전드였거든.
와. 야, 하드코어 하자. 같이 하자, 이제.
<laughs>
<laughs>
내 낚싯대.
이거
야, 살아나봐. 뒤져봐. 어, 그 상자들.
안전자에서도 볼 수 있음.
날이야?
맞아.
어, 애들 살아났다.
되게 알차게 살았네.
깔끔하게, 깔끔하게 티엔티 마무리하자.
어, 인정.
네.
티엔티 엔딩 한번 가자.
현수야 너가 채워라.
어.
<laughs>
나 채우는 명령어 모른다. 내 내 고양이였는데.
깔끔하게. <laughs>
야 시청자들이 너 때리래.
<laughs>
뭐 전기톱 위에 올라가는데?
와우.
와.
안돼, 안돼. 야, 이거 동물학대 시청자들도 안 좋아할 거야.
이거 동물학대 안 된다 이건. 캣맘들.
어, 뭐야.
얘가 왜 자꾸 피하지?
어, 어휴, 어휴.
<laughs>
밤지창으로 고양이를 뭐야, 진짜.
왜 옆에가 있다?
그렇긴.
잘 가라.
이건 안 돼. 포크로 고양이를 찍어 먹으려.
안돼.
영훈 준비됐어?
어 어.
밖으로 나가서 봐야지.
내가
어.
너 거북이 등 너 거북이 등딱지 쓰고 해라.
초대할게.
안전모.
자, 하지 말아봐, 영훈. 어, 됐어, 영훈. <laughs> 불, 불화살로 처리해줄래?
어.
없으면 말고.
야무지다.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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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화설 준비할게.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장면 아니냐 이거 진짜?
눈물 없이 볼 수 없다 진짜.
어, 쏘리.
언젠간 가겠지.
기다려봐. 활이 어디지?
어? 야, 터진다!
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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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별은 이별은 어쩔 땐 더 빨리 찾아오는 법이야 얘들아.
<laughs>
야, 늑대 다 죽었어, 영훈.
아 우리 그 감금해 놨던 늑대.
와, 와.
아, 늑대라도 풀어줄걸.
오.
야, 흔적도 없이 살았다. 흔적도 없어. 아,
야 이 소들 봐.
와, 와, 언제까지 터지는 거야?
공중에서 죽고 있어.
너 온다.
야, 낙진 떨어진다. 낙진. 진짜 이거 핵이야, 핵. 와, 시원하지 그래도?
시원하네.
영훈, 아직, 아직 닫지 말아봐.
<laughs>
우리, 우리의 업보를 청소할 때가 됐거든.
아 그 그 마을?
어.
뭐
우리가 습격 투 넣어 놓고 못 지켜 가지고 도망치는 데가 있다.
아, 근데 그 마을은 못 찾겠고, 그 마을은 못 찾겠고, 우리가 지켜낸 마을 터치자.
아 오케이. 거기 근데 이미 내가 불 많이 질러 놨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막아낸 마을이 있거든 민식.
이거 반인륜적인 행동을 많이 했네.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막아낸 마을이 있는데 그 막아낸 마을을 그 여기서 습격이 잘 안 보였단 말이야 애들이.
야, 거기다 그냥
음.
그래서 불을 다 질렀어요 나무에다. 그러니까 나
다이아 한 다섯 세 다섯 세트 주고 끄자. 아이고 아이고. 이미 이미 핵 핵을 그냥 용암 부어도 되나 근데?
기다려봐.
용암 부으면 되지.
그냥 염소풀.
<laughs> 야, 영훈아.
어.
야 우리 우리
큰 일을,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습격인데 이거.
큰, 큰 일을 저지르, 큰 일을 저지르려는구나.
어, 엄마 이거 무슨 소리예요? 엄마 이게 무슨 소리예요? 하고 이제 그냥 나왔는데 가족 몰살 당했네.
영훈, 눌, 영훈, 쏴!
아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봐. 나 지금 네더라이트 찾고 있어.
아, 아니, 아니, 흑요석, 흑요석으로 쏴, 빨리, 영훈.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어 오케이.
하하.
<laughs> 어, 뭐야, 안 터지네?
어?
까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뭐, 뭐, 뭐.
이거 용암으로 관통해야 돼. 이거 용암으로 관통해야 된다고.
아니야 안 해도 돼.
오케이, 성공.
된다.
왜 되냐 이거?
<laughs> 으악.
야 우리 반복되는데 뭐?
와, 어.
아, 근데 폭발은 예술이긴 하다.
예술이긴 하네.
잔인하다 천영훈.
아. 수능 오십 일 전부터 시작한 마인크래프트가
영훈,
어, 진짜로? 그렇게 오래됐어 이거?
아니?
아니?
구란데?
뭐야?
<laughs>
<laughs> 입 벌고 뭐야 이건?
<laughs>
얘들아, 낙담하지 말고 다시 시작하자.
영훈, 거기 서봐.
어. 떴어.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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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하게.
와. 육각 귀엽노.
네, 안녕하세요. 현수티비의 현수입니다.
올리버 쌤의 게이머 서바이벌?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서바이벌.
서바이벌로 하고 이제 마지막에 뛰어내리면서 끝나는 거예요.
하늘에 하늘 쏠까? 하늘 쐈어 이미. 많이.
근데 암만 봐도 크리에이티브인데 이건?
아, 아, 아!
<laughs> 와, 미쳤다.
우와.
천영우 미쳤다. 심지어 자기 크리에이티브, 심지어 크리에이티브에서 살아있어.
야, 우리 몸 미친다.
좀 미쳤다.
진짜 막 끝까지 악마네 이 새끼.
그러니까 눈도 네모나게 뜨고.
이지 씨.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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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영, 쫑.
아, 존나 미국 잼민이 같아.
천영 마지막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엉엉.